우선은 한번 불을 붙였다면 캔들 표면이 전체적으로 녹을 때까지 사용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라지자를 기준으로 약 세 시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니리코 채디입니다. 한국에서 향초가 본격적으로 사용된 게 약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짧지 않은 시간이 지났긴 하지만 아무래도 한국 문화와 달라서 그런지 아직도 종종 사용법 등에 대해 문의를 하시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한 캔들 사용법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영상 하나로 담기엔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연소편, 워머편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캔들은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는 클래식한 방법인 직접 불을 붙이는 방식, 두 번째로는 워머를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심지에 불을 붙여서 사용하는 연소 방식에 대해 다뤄볼게요. 연소 방식은 캔들 특유의 느낌을 가장 잘 살릴 수 있는 방법이지만 관리가 많이 까다롭고 단점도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점점 사용하지 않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럼에도 연소 방식만이 가진 큰 장점이 있는데 바로 탈취 효과입니다. 냄새 입자를 직접적으로 태움으로써 악취를 제거해주는 것이죠. 하지만 단점으로 씨오, 씨오투 등이 발생해 자주 환기를 시켜줘야만 하고 필연적으로 그을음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또 향취에도 영향을 주고 아무래도 화재 위험도 있겠죠. 그렇다면 불을 붙였을 때 올바른 사용법은 어떻게 될까요? 우선은 한번 불을 붙였다면 캔들 표면이 전체적으로 녹을 때까지 사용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라지자를 기준으로 약 세 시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을 해야 하는 이유는 tunneling 때문입니다. Tunneling 현상이란 캔들이 전체적으로 녹지 않고 중심부만 타고 녹아내려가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어 지금 이 사진과 같은 현상입니다. 보시면 바깥쪽은 녹지 않고 가운데만 타들어갔죠. 한번 이 상태가 되면 다시 불을 붙여도 동일한 현상이 계속 나타납니다. 그렇기에 불을 붙여서 사용하신다면 캔들 표면이 전체적으로 녹을 때까지 꼭 사용을 해주세요. 두 번째로는 심지 길이 관리, 심지 코팅 관리입니다. 심지 길이는 불을 붙여서 사용하면 알아서 조절이 되기도 하는데 사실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이상적인 심지 길이는 약 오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만약 이보다 길어지면 그을음이 심해지고요. 반대로 이보다 짧을 경우엔 불이 아예 붙질 않거나 화력이 약해 tunneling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딱 오 밀리미터를 권해드리진 않아요. 간혹 왁스가 녹았다 굳는 과정에서 중앙부로 강하게 수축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다시 사용하면 높이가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보다 조금 긴 육에서 칠 밀리미터, 더 길게는 팔 밀리미터까지 유지를 하시다가 표면이 어느 정도 녹은 상태에서도 심지가 길고 그을음이 발생한다면 이때 잘라주세요. 심지 코팅 관리는 불을 끌 때 해주는 것으로 따로 촬영한 영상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과 같이 녹은 왁스에 심지를 담궈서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불이 완전히 꺼진 다음에는 다시 심지를 바르게 세워주세요. 이 방식으로 불을 끄면 연기도 나지 않고 심지 코팅도 돼서 다음 사용 때 좀 더 도움이 됩니다. 참고로 심지 관리에 도움이 되는 도구로는 wick dipper와 wick trimmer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캔들을 두는 장소 및 주의사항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연소 특성상 일산화탄소나 그을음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 이러한 것들이 더 심해집니다. 때문에 밀폐된 공간에서는 사용을 하시면 안되고 환기도 삼십 분에서 한 시간마다 주기적으로 자주 시켜주세요. 간혹 화장실에서 냄새를 없앤다고 불을 붙이고 문을 닫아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을음 때문에 지저분해질 뿐만 아니라 화재 위험도 있어서 화장실에서의 사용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불을 붙인 캔들은 가급적 탁 트여 있으면서 바람이 직접적으로 닿지 않는 곳에 놓아주세요. 불꽃이 불안정하면 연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그을음 등이 더 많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바람 차단이 어려우시다면 쉐이드의 사용을 권장드려요. 쉐이드는 바람 차단이 효과적인데 캔들에 불을 붙인 상태에서 위에 얹어주기만 하면 되는 간편한 도구입니다. 물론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요. 추가적으로 일루마리드라는 보조 액세서리도 있는데 캔들 내부의 공기순환을 도와줘 그을음 등을 예방해줍니다. 쉐이드와 마찬가지로 병 입구에 끼워주시기만 하면 돼요. 다른 주의사항으로는 만약 입으로 불어서 불을 끄거나 뚜껑을 닫아서 불을 끄신다면 연기가 안 날 때까지 충분히 기다리신 다음 뚜껑을 닫아주세요. 만약 연기가 계속 나는데 뚜껑을 닫아버리면 이 냄새가 왁스에 배어 향취가 많이 변하게 됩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런 방식으로 불을 끄는 것은 권장드리지 않기에 가급적 앞에 설명드린 방식으로 불을 꺼주세요. 마지막으로 캔들을 보관하실 때에는 다른 방향용품과 동일하게 햇빛을 피하고 선선한 곳에서 보관을 해주시고요. 추가적으로 미사용 시에는 뚜껑을 닫아주셔야 장기적으로 보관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캔들 연소편이었습니다. 워머편은 바로 다음 영상으로 준비를 할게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 캔들 사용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혹시나 보시다 궁금하신 부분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른 영상에서 봐요. 안녕.